<coughs> 입장 한 라운드만 진행되는 거 말했죠?
어.
응, 좋습니다.
아마도?
<laughs>
말했어.
너 뭐 먹냐?
젤리.
너 이빨 부러질라고 그냥.
제일 맛있겠다.
얼마나 파먹는 게.
야미.
조만간 다시 치과 가시겠다.
아니, 이거는 내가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그런 젤, 그런 젤리가 아니고
젤리면 다 같은 젤리지.
아이, 당 먹으면 원래 그렇게 됩니다.
닭을 먹으면?
당, 당.
오케이.
너 술, 안 깼어?
<laughs> 깼어요.
예?
아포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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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선생님 괜찮으세요?
예.
나 안 괜찮아.
죽지 않으니까 편하게 쏘세요.
나 죽을 것 같아. 나 죽을 것
잘 가요.
그거 알아서 heal pack 드세요.
같아.
알아서 heal pack 드세요.
나 죽을 것 같아.
거기서 힐 안 돼요. 알아서 heal pack 드세요.
아니, 우리 위매였어?
예. <laughs>
그럼요.
시겠다.
잘 이기고 있습니다, 지금.
해줘, 그럼 너희들이.
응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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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이스.
자, 거점 먹으면서 거점 먹으면서.
준비했다.
예.
아이.
약간 말입해봐.
말이 뛰고 있어.
오오오오오오!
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
컷, 컷, 컷.
쫄지 마 쫄지 마. 아 뭐야 낙사 뭐야.
아, 힐 좀 주세요.
에?
아메.
리더블, 리더블. <laughs>
이거 리퍼만 살려봐 리퍼만 살려봐. 애쉬
여기 아나 있어.
아, 미안. 아, 이거 갈고리 아니, 갈고리 조절이 안 됐음.
괜찮습니다. 이기고 있어요. <laughs> 하늘 좀비.
<laughs> 준비 여기 있는데?
알았어요.
어, 나 잔다. 야, 수면 없음, 수면 없음. 어, 어.
예?
아니, 아니, 힐 좀 줘.
아 던진다 이거.
아니, 힐 좀 줘.
그 죽이 전에 죽었어요.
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
<laughs> 우리 못 쓴다 우리 못 쓴다.
나 잔다!
1000일이신데?
야 트레 나도 씨, 미친 거 아니야.
에. 어, 야,
밥은 내주고 끌어. <laughs>
예.
다 필, 다 필, 다 필, 다 필.
아니 메르시랑 1대1 하는데 나노를 받아?
저 그래 없어요. 제가요.
<laughs> 아, 나이스.
<laughs>
자, 야, 나 데리러 와봐. 택시.
탱커? 나?
택시, 택시요.
아,
<laughs>
아니, 씨야, 거의 애쉬만 케어하는데, 애쉬가 거의 핵이야, 거의.
<laughs>
지금 거의 핵이야, 이 정도면.
이거 좋잖아요.
<laughs>
<laughs>
아, 미치겠다. 씨.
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걱정하지 마. 안 죽어. 때려, 때려.
그래요?
때려, 때려.
오, 위도 나왔어요, 위도. <laughs>
단상 어디 갔어?
어, 단상 저기 <laughs> 갔어요, 갔어요.
아이, 기다려봐.
오케이.
자자자. 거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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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.
오케이, 단상.
이거 트레 역행 없어요, 이거?
아, 잔다, 씨발.
어? <laughs> 딱 보고 있었는데.
어라?
요이.
나 보여줘, 나 보여줘, 나 보여줘. 아, 씨. 여기 위도, 여기 위도, 여기 위도.
앙.
궁 많이 뺐다, 궁 많이 뺐다.
벌써 베스트.
위도 오른쪽.
아니, 레킹볼 1300킬 뭐예요?
아니, 진짜 레킹볼, 씨.
<laughs>
아, 나 지금 뒷라인 진짜, 진짜, 진짜 열심히 흔들고 있어,
나이스.
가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
진짜로.
야, 뛰면 되는데 아나가 나 존나 때리는데?
let's go.
아나가 나도 때려.
그거 못 살려, 못 살려. 뭐해, 뭐해, 뭐해.
예?
아, 마리 혼자여가지고 잡을만 했는데.
가비.
마리 케어 잘 받네.
오, 나이스.
씨발. <laughs> 아니, 씨.
그거 못 살립니다.
궁 여기 없지.
휴이.
궁. 가, 궁 모아, 궁 모아.
으아,
예?
한턴만 뛰면 돼, 궁 모아.
낙사예요?
아, 나 이거 어떡해.
<laughs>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진짜, 미치겠네?
오케이. 나위 맞점 이겼다.
아니, 이거 뭐.
아, 아,
아, 뭐야.
일단 찾아왔습니다.
아니, 나 밀쳐져서 그래.
아, 가셨네.
진짜 갈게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
오케이, 나무 있어요. 막성 가면 됩니다.
어, 어, 어.
<laughs> 예.
아.
아,
아니, 탱커 1600들 뭐임?
나 진짜 바빴어. 진짜 영상 봐봐, 진짜.
까비.
오늘 게임 못.